안녕 여러분. 드라이기 소리가 좀 시끄럽네. 한별이가 머리를 말리고 있어요. 오늘은 상해 3일차.
A new fantastic point of view.
Unbelievable sign, indescribable feeling, so excited. 거의 콘서트인데? See the light. 완전 김이 서린 건지 밖에 안개가 많이 낀 건지 모르겠네. 동생 옷 뺏어 입었어요. 특공무술 옷 같은데? <laughs> 그 옷을 입고 왔고 이거를 낄 거예요. 고무줄 챙겨가야겠다.
You got a friend in me.
OOTD. 오늘 달라진 점은 없네. 공항 가는 날이랑 비슷하게 입었습니다. 더울 것 같기도 하고 추울 것 같기도 하고 이 옷은 알 수가 있어야지.
언니가 그 옷을 입어서 춥다면 진짜 추운 날씨야.
맞아. 나가요. 난징동루 갑니다.
나가요.
아, 나 이 신발 안 신고 싶어.
이 신발 사자.
5살 데리고 나가는 듯 말하지 말아줄래?
별로야.
누군가 타고 있다. 상해에서 찾은 K 기업들. 삼성 짱 크다.
삼성 있지롱.
이것 봐, 삼성이니까 상해가 신기한 한별이.
이렇게 꾸며놓는 것 봐. 나이스?
<laughs> 여기는 난징동루 해봐 너.
난징동루.
<laughs> 이거, 아, 맞아.
우와.
한번 이렇게 쭉 가고 돌아올 때는 이런 거 타는 거 추천한다 했어.
아, 이런 거 한번 타는 거 추천이라고 했어요.
왜냐면 이거 왔다 갔다 왕복하면 발 진짜 아프댔어.
오늘 되게 컨디션이 좋아 보여요?
오늘 눈이 생겼거든요.
아, 눈이 없었군요.
그래서 여기가 다 보이고 상해 첫날 같은 기분이에요. 우와, 팬더.
헐, 졸기다.
사진 안 찍어주나?
<laughs> 저희는 다시 갈 길을 갑니다.
<laughs>
연기 오지고. 오글.
이거 보고 들어왔어요. 미키마우스. 그 트리에다가 하는 거. 근데 걸어놓으면 이쁘겠다. 이거 얼마야? 야, 되게 예쁜데? 아, 뒤에는 조금. 뒤에 예쁜 것 같은데?
오, 이뻐.
그지? 짱 예쁜데?
응. 되게 아이폰 같아.
야, 느낌도 좋아.
여보세요?
<laughs> 야, 너 화해 광고하는 사람 같아, 뒤에. <laughs> 약간 중국 발음 아니야, 그거? 또 소리 지르는 거 아니야? 내려놓으라고? 약간 효도폰 스타일?
这个我肯定还是有的。
지금 옷가게 구경 중. 여기 엄청 귀여운 게 많아요. 이름이 벌스카?
이 옷이 방글라데시래. Made in 방글라데시.
아, 진짜?
방글라데시.
방글방글하네.
이거.
대박. 마블이랑 미니소랑 콜라보했어요. 이거 옆에 라쏘 아니야?
四楼也是民宿四楼
아, 짱 귀여워. 바보 같아.
民宿中的小资产品供应挑选，时尚音响、耳机、加湿器、进口香薰的产品，放在小 心的小资生活吧。
이런 것도 있고. 여기 완전 천국이에요. 대박.
应有尽有，欢迎光临民宿，一起挑选。
여기 이렇게 가격이 써있거든요. 40이면은 한 7,000원 정도 하는 거네.
送温馨提示：近日雨水天气导致地面湿滑，请记得挑选商品。
한별아, 나 여기 너무 힘들어. 여기 안 왔으면 어쩔 뻔?
와. 와. 나 이거 메고 디즈니랜드 가면 안 될까?
진짜 예뻐. 여기 유니버설 가도 되겠다, 이거 메고.
미쳤다.
보여주세요. 아, 진짜 예뻐. 얼마야?
29.9.
购物尽在名创优品，
끝까지 막 뭐 봐.
男女士休闲洗手号，那您在这个寒风凛冽的冬天，出门不受阻。
아, 돈이 너무 많아. 20?
여기 진짜 천국. 천국.
빨리 사고 집에 가서 이거 다 놓고 다시 나와야 돼. 눈 깜빡깜빡. <laughs> 안녕. <laughs> 귀여워. 이거 하나 살려고요.
我说找个好看的盒子给他装。
어때?
<laughs> 어.
느낌 있어? 짠! 샀어요.
또 질렀다.
<laughs> 갖고 싶다 진짜.
와, 좋아. 이거 움직이네.
어디? 우와. 우와. 잘 안 보이네.
개멋있네.
잠깐 짐을 놓으러 호텔에 가고 있고, 지금 저는 이만큼 있고 한별이는 요만큼 있어요. 도저히 못 돌아다니겠어가지고 호텔 잠깐 가서 발 좀 주무르고, 지금 발 썩기 직전이라가지고. 아, 근데 신발이랑 가방은 또 못 사긴 했지만 살 데가 없는 것 같아 딱히.
아, 맞아.
조금 쉬다가 점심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호텔에 도착했고 그냥 사진 보정하고 있었어요. 뭐 하시죠?
핸드폰!
<laughs> 장리양 마라탕. 오, 냄새.
냄새.
아, 이거 고향의 맛인데?
어, 떡이다.
응. 너 고구마떡 먹어?
어. 짱 많이 했다.
이게 마라의 라고 이게 깨장 피망류 마늘 이렇게 넣은 거 섞었는데 소스 괜찮은 것 같아. 약간 이거 마라 그거 혀 얼얼해져. 둘이 같이 먹는 걸 엄청 많이 넣었더니 이만큼 줬어요. 분모자도 없고 확실히 한국 사람들만 먹나 봐.
뭔가 좀 더 깊었으면 좋겠다.
응?
좀 더 뭔가 깊은 맛이
맛있어.
이게 뭐야? 음, 맛이야 진짜. 어떡하지?
개 맛있어.
응?
치즈인데?
치즈야.
다 치즈인가 설마?
응, 치즈야.
그냥 이거 먹어봐. 진짜 맛있다. 완전 완전 강추.
존맛이다.
다 먹어버렸다. 마라탕 flex. <laughs> 이제 어디 가나요?
코코!
<laughs> 코코 갔다가 미니소도 한 번 더 가보고 예원에 가보겠습니다. 이따 봐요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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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스타벅스. 귀엽다 이런 거. 와, 완전 찐 중국 가서 생겼다.
오, 이쪽도 골목이 맛있다.
짱 맛있다. 와, 멋있다 여기. 참 티를 싫어해. 이거 추천이 많아가지고 한번 먹어볼게.
아, 여기 무슨 이런 게 있네?
완전 내 스타일. 그치? 내가 스벅을 잘 안 와서 종이 빨대 처음 써봐.
아, 진짜?
이 복숭아 아이스티 맛 나고 뭐가 씹히네?
응, 씹혀.
복숭아 같은 게 씹히네요. 맛있다.
와, 진짜 예쁘다.
<laughs>
진짜 예쁘다.
먹어봐. 맛이 없어?
내가 조금 싫어하는
탄맛 나는 밀크티야? 버블은 맛있는데 뭔가 밀크티를 잘 못 먹어가지고 밀크티 좋아하는 사람은 엄청 맛있게 먹을 것 같은데? 그냥 먹을만하다? 자, 지금 뷰바 가는 중이고요. 저희는 하얏트 호텔에 왔어요.
하얏트 호텔이야.
<laughs> 안 가본 거 티내기. 여기 진짜 너무 좋아.
미쳤어, 여기. 이 봉투 들고 오는 거 너무 창피해.
이거 <laughs> 코코. <laughs> 엘리베이터 속도 뭐야 이거? 아, 기먹어. 돈 많이 벌어서 오자, 한별아. 헉! 오, 막 바람이 막. 와. 언뜻 봐도 대박이야. 와, 예쁘다. 아, 진짜 예쁘다. 저쪽 자리를 잡았는데 <laughs> 진짜 힘들게 잡았는데 1,000위안을 내라고 해가지고 그냥 주제에 맞는 여기로 왔어요. <laughs> 1,000위안이면 거의 16만 원인데 무슨 자리값이 16만 원이지? 근데 미니멀 초이스라고 했어 나한테. 너무 안 미니멀한데. 저 자리 너무 비싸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약간
약간 저 야경 보는 스타일?
야경 보는 느낌 이렇게 이렇게 짠 야경 보면서 짠 <laughs> 이거 켜놓고.
어, 좋네. 아우, 좋아.
와, 하얏트 트리 대박이다. 완전 이쁘다. 여기 이렇게 막 진짜 이쁘게 꾸며놨네. 이쁘다.
엄청 유명한 동베이 런지아에 왔어요. 들어갑시다.
한글로 돼 있네?
와우. 진짜? 탕수육?
응.
48위안이야?
응.
8,000원 정도?
응.
이거 하나랑 사람들이 그 볶음, 아, 동파육 68?
응.
이거 하나랑 일단 이렇게 두 개만 먹자.
와.
약간 시큼한 냄새 나는데 그렇게 심하진 않네. 어떻습니까? 평범?
그냥 그래.
완전 평범해? 막 맛있지도 않고 그냥 꿔바로우 맛? 아, 꿔바로우라서 맛있는 맛.
찹쌀이 좀 부족해.
너가 또 찹쌀 감별사지.
찹쌀 부족한데?
맛있는데? 그 쿠루쿠랑 좀 차원이 달라?
너무 부드러워.
뜨거워?
아니, 안 뜨거워.
약간 진짜 장조림 맛 나는 족발?
족발. 응.
같아. 진짜 맛있는데? 존맛탱. <laughs> 동파육 진짜 맛있는데 조금 물리고 느끼한 감이 있어요. 밥이랑 먹으면은 아니면 뭐 셋이 오던가?
밥이랑 먹으면 다 먹을 수 있어요.
<laughs> 별점 몇 점이세요?
5점.
오, 한별핑 맛집. 중국에서 택시 잡기가 이렇게 힘듭니다. 초록불 타면 되는데 빨간불이 오네요. 빨간불은 아마도 예약인 것 같은데, 아, 지금 택시 한 3개, 4개 보냈어요. 중국에서 우리 태우지 말라고 소문난 지경으로. <laughs> 우리 승차 거부 너무 많이 당했어. 저희가 <laughs> 엄청 빨갛게 나오네? 정육점 같아. <laughs> 저희가 비가 엄청 쏟아져가지고 택시를 어떻게 잡았는데 저기 막 중국어를 막 샬라샬라 하면서 데려다 줄 테니까 52위안을 달라고 하는 거예요. 원래 14위안이면 가는데 그래서 그냥 내렸거든요. 거의 한 5배 달라 했나? 그래가지고 그래서 또 다시 잡았는데 여기는 이제 미터기를 이렇게 키고 가야 되거든요. 원래 이거 16위안 이렇게 키고 가야 되는데 저한테 미터기 킬 필요가 없다는 거야. 비 와가지고. 그래가지고 어떻게 힘들게 잡아가지고 너무 힘들었어요. 어쨌든 호텔로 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너무 힘들어. 너무 힘들죠?
손이 거의 꽝꽝 얼어서 굳었어, 이대로.
<laughs> 우리 너무 무서운데? 할로윈 특집 같아. <laughs> 일단 호텔로 가보겠습니다.
녹두 데스.
우리 녹두 됐어. <laughs>
녹두 데스.
짠.
짠. 우리 집은 15층.
빨래스 하러 가야지. 와, 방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 자, 무사히 호텔에 왔고요. 화장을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한별이 갖고 온 화장솜.
찬바람 들어와. 아니, 안 들어와.
그게 무슨 말이야?
찬바람 안 들어온다고.
들어오는데?
안 들어와. 여긴 호텔이니까.
<laughs> 됐다. 핀. 핀이 없어서 엄마 선물로 산 이 예쁜 핀.
안 돼, 엄마가 들으면 어떡해.
<laughs> 잠깐 쓸게, 엄마. <laughs> 왜?
여름에 너무 많이 넣어서. 아하.
막 오돌토돌해?
어. 원래 거의 흰 털이었는데.
어머, 물이 다 튀겼잖아. 폼클렌징이 이상한 건지 잘 모르겠네. 상쾌하구만요? 이걸로 안 닦인 그 폼클렌징으로 안 닦인 것들을 조사버리면 돼. 빗소리 좋다. 실내에서 들으니까. 빰빰빰빰빰빰. <laughs> 아, 아. 자, 지금 우리 집 상황은, 아니, 들어온 지 얼마 됐다고 또 체크아웃 해야 돼. 내일 체크아웃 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쓸 것들만 냅두고 지금 짐을 다 쌌어요. 하울하면서. 여기는 이제 과자랑 이런 거, 옷은 이거 한 벌밖에 없어서 입는 거랑, 그리고 여기 키링들, 여기 과자랑 뭐 이런 굿즈들 다 있고. 짠! 오늘 산 치약으로 이거 얼마였지? 이거 7위안이었나?
아니.
다리가 아파서 변기통에 앉아서 닦아야 돼.